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블루스택4의 신버전이 나왔죠. 신버전이 나오면서 뭐 최적화가 잘 돼 있다고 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 왔습니다. 저는 블루스택4 64비트 버전을 쓰고 있고 계속 신버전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블루스택을 설정하는 방법과 게임 내에서 조금 더 최적화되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블루스택 기본적인 건요, 여기 블루스택 설정 탭에 가시면 됩니다. 설정 탭에 가시면 디스플레이랑 엔진 두 가지만 건드려 주시면 돼요. 게임 해상도는 본인의 컴퓨터에 맞게 해상도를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DPI를 320 DPI로 정해 놨습니다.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전용 컴퓨터 그래픽 사용이라는 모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모드를 사용하시면 CPU의 부하율을 낮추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그래픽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랑 엔진 쪽만 건드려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게임 내의 설정도 있어요. 컴퓨터 좀 사양이 딸려서 좀 버벅거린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여기 그래픽 품질로 갑니다. 난 컴퓨터가 좋아 라고 하면 전부 다 높음으로 쓰셔도 됩니다. 근데 좀 버벅거리는 컴퓨터나 사양이 좀 낮은 컴퓨터들은 여기서 보시면 세 번째 그림자 품질 있어요. 그림자 품질을 낮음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화면 재생속도 있죠. 이것도 본인이 플레이하면서 한 중간 정도만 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그림자 표시 모두 끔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모두 끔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bloom이랑 anti-aliasing 요거 두 개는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설정을 완료하시면 끝나요. 쉽죠? 그 다음에 이제 키 매핑하는 것도 있는데 밑에 키보드를 이렇게 누르시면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쉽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키로 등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저는 경공, 뭐 스페이스, 후방이동, CZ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직접 선택을 할 수 있게 내장이 되어 있다. 그래서 편리합니다. 그래서 제가 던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던전을 돌겠습니다. 던전 생성. 근데 뭐 블루스택 말고 뭐 여러가지 앱플레이어들도 있는데 제가 요즘 쓰고 있는 거는 블루스택 4예요. 그래서 블루스택 4도 굉장히 최적화가 잘 돼 있지 않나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 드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키로 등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블소가 좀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이 스킬 쏘는 키까지도 솔직히 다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전 좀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게 좋아서 직접 제가 클릭을 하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루스택 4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뭐 여러 블소 레볼루션 뿐만 아니라 여러 게임에도 최적화가 잘 돼 있으니까 한 번씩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